여러분은 가끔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나이가 들면 어디에서 살아야 할까? 젊을 때의 집은 잠만 자고 나가는 곳이었지만 노후의 거주지는 삶의 질을 결정하는 핵심 요소가 됩니다. 노년의 집은 그저 머무는 공간이 아니라 앞으로 살아갈 시간들이 쌓이고 머무르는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은퇴 후 거주지 선택 기준을 마음 담아 조용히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조언이라기보다는 여러분 곁에 앉아 정성스럽게 이야기 나누는 느낌으로요. 건강이 요구하는 집인가, 이것이 최우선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가장 크게 작용하는 변수는 건강입니다. 그래서 노후의 집 선택은 집값보다 계단이 더 중요해집니다. 엘리베이터 없는 삼 층, 사 층 주택은 젊을 때는 아무렇지 않아도 칠십 대가 되면 큰 장벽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병원과의 거리도 중요합니다. 아플수록 길은 더 멀게 느껴집니다. 거리가 십 분 차이일 뿐인데 그 십 분이 몸과 마음에 주는 부담은 크게 다르죠. 따라서 노후의 거주지는 이렇게 보시면 좋습니다. 계단 많은 구조는 아닌가? 엘리베이터는 있는가? 병원, 약국, 재활센터 접근성이 좋은가? 노후의 자유는 건강에서 나오고 건강의 지속은 환경에서 나옵니다. 조용함보다 중요한 것, 사람이 느껴지는 동네인가? 우리는 흔히 노후엔 조용한 곳에서 살면 좋겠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너무 조용하면 마음까지 고요해져 외로움이 깊어집니다. 노년 생활의 가장 위험한 적은 외로움입니다. 편의점, 카페, 작은 식당, 공원, 문화센터. 이런 생활 인프라가 주변에 있다는 건 사람과의 연결이 끊어지지 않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누구와 대화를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혼자라도 괜찮습니다. 다만 사람의 온도가 느껴지는 곳이어야 합니다. 적당히 북적이고 가끔 길에서 인사 나눌 수 있는 동네, 그런 곳이 노후에는 마음을 살립니다. 교통보다 중요한 것, 걸어서 가능한 생활 반경. 지하철이 가깝고 버스가 많으면 물론 좋습니다. 하지만 노년의 기준은 조금 다릅니다. 가까워도 걸어갈 수 있어야 의미가 있습니다. 십 분 안에 이런 것들이 있어야 합니다. 병원, 마트와 작은 상점, 공원 및 산책로, 버스 정류장 또는 지하철, 커뮤니티 공간. 이 육 개만 걸어서 갈 수 있다면 노후 생활의 육십 퍼센트는 안정됩니다. 차가 있으면 괜찮을 거라 생각할 수 있지만 연령이 올라갈수록 시력, 판단 속도, 체력 저하가 찾아옵니다. 운전은 더 이상 자유가 아니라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기준은 이것입니다. 타고 가는 곳이 아니라 걸어서 누릴 수 있는 동네인가. 집의 크기보다 중요한 것, 유지 가능성. 넓은 집은 여유롭고 좋습니다. 하지만 노년의 집은 관리 가능한 범위여야 합니다. 넓은 공간은 청소 시간이 길고 난방 및 관리 비용은 더 많이 나가며 짐이 쌓일 여지도 큽니다. 노후에는 크기보다 효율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욕실 미끄럼 방지 가능 여부, 문턱 제거 등 안전한 구조, 작은 크기로도 햇빛이 잘 드는지, 난방비 관리비 부담은 어떤지. 살아갈 날보다 집을 돌보는 날이 더 많아지는 것은 행복한 노년의 모습이 아닙니다. 집은 편안해야 하고 나를 돌봐주는 구조여야 합니다. 공동체와 연결될 수 있는가? 은퇴 후 가장 중요한 건 사회적 고립을 막는 것입니다. 혼자 사는 것은 괜찮지만 혼자 늙는 건 어렵습니다. 동네에 이런 활동이 있다면 최고의 선택지입니다. 노인 평생교육 프로그램, 독서, 합창, 사진, 요가, 글쓰기 모임, 봉사단체나 소규모 커뮤니티. 하루 일정이 하나라도 있으면 하루는 의미 있고 일주일은 살아갈 힘을 갖게 됩니다. 노후의 집 선택은 결국 고독을 막는 환경을 고르는 일입니다. 생활비가 유지 가능한 지역인가? 아무리 연금과 배당이 있어도 지출이 높으면 노후를 지키지 못합니다. 노후 거주지 물가와 고정비는 생각보다 훨씬 중요한 변수입니다. 주거지역 선택 시 꼭 계산해야 할 기준입니다. 관리비, 식료품 가격, 교통비, 병원 이용 비용, 겨울 난방비. 사람은 나이를 먹을수록 지출의 변동을 감당하지 못합니다. 예측 가능한 소비 구조가 가능한 지역이 안정적입니다. 자연이 가까운가, 정신 건강의 비타민, 공원 하나, 산책로 하나, 강 하나가 노후의 삶을 행복하게 만듭니다. 햇빛이 걷게 하고 걷는 것이 건강을 유지시키고 건강이 남은 생을 지켜줍니다. 자연의 풍경은 감상용이 아닙니다. 정신을 쉬게 하고 마음을 정리하게 하는 휴식 그 자체입니다. 자연을 만나러 가야 하는 곳보다 자연이 나를 찾아오는 동네가 좋습니다. 마지막 기준, 마음이 편안히 머무르는지. 아무리 조건이 좋고 합리적이어도 마음이 좋아하지 않는 공간은 결국 버티지 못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묻습니다. 나는 여기서 나이 들어가고 싶은가? 아침에 눈 뜰 때 이곳이 참 좋다고 느껴지는가? 이 질문에 고개가 끄덕여진다면 그곳이 여러분의 노후입니다. 노년의 좋은 집은 비싼 집이 아니라 마음이 쉬는 집입니다. 우리는 모두 언젠가 오늘보다 조금 더 천천히 걷고 조금 더 오래 머물게 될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이 머무는 공간이 몸도 편하고 마음도 편하고 사람과 연결될 수 있고 비용까지 지킬 수 있는 집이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노후의 목적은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평온하게 살아가는 것이니까요.